오늘 저는 민선 팔 기 목포시장 출마를 선언합니다. 그동안 치열하게 일궈온 대변혁을 흔들림 없이 이어나가기 위해서 목포의 백년 대계를 완성하고자 합니다. 특히 앞으로의 백 년을 책임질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전념했습니다. 신재생에너지, 수산식품, 관광을 삼 대 미래전략산업으로 삼고 모두 일천억대의 정부 정책에 맞물려 역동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 관광거점 도시와 문화도시에 모두 지정된 도시는 전국에 단 두 곳뿐입니다. 계양산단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라는 악조건 속에서 백 퍼센트 분양을 눈앞에 두고 있고 부채를 대폭 상환해서 재정 건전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. 이제 우리 목포는 정부가, 기업이, 관광객이 주목하는 도시로 위상이 높아졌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. 전진을 이어나가는, 그래서 목포 발전이라는 대업을 실현해내야만 합니다. 민선 팔 기 목포시의 화두는 미래로 전진할 것인가, 아니면은 과거로 후퇴할 것인가 입니다. 저는 중단 없는 목포 발전을 제 인생의 마지막 소명으로 여기고 완수하고자 합니다. 목포의 내일은 오늘보다 밝아야 합니다. 치열하게 마련한 미래 백 년의 희망이 중단 없이 더욱 커져갈 수 있도록 함께 해 주십시오. 저 김종식이 시민 여러분과 함께 위대한 목포시대를 반드시 완성시켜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